인간이라는 간자는 서로 간자죠. 그래서 인간이라는 말을 하는 순간에 함께라는 걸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한다라는 그것을 기본으로 해서 돈을 설계하고 디자인할 수 없을까 이렇게 고민을 한 결과가 똥본위 화폐입니다. 우리가 함께 한다라는 말 속에 여러 가지 철학이 담겨 있고 실천적인, 실용적인 사상이나 철학들이 담길 수 있는데 이것이 우리 현실 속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소통이라는 것이 필요하고 이 소통은 반드시 기호가 필요합니다. 이 기호는 우리가 의미를 담아서 전달하는 수단일 뿐입니다. 가장 기호의 대표적인 것이 말, 글, 언어, 그리고 이제 돈이 있습니다. 이 돈 속에 우리가 의미를 담아서 전달하고 이것이 이제 소통이 되고 사회의 질서가 되고 경제도 되고 예술 활동도 하고 사람의 서로의 나눔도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 의미를 선택할 때 가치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가치는 가치의 기준을 만들 때 돈이라는 기호가 비로소 탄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침에 누는 똥을 만약에 수세식 화장실을 쓰지 않고 이것을 쓰지 않으면 물이 아껴지고요. 이것을 가지고 바이오 에너지를 만들면 약 50리터의 메탄이 나옵니다. 저희가 7년 정도 실험한 결과의 평균값입니다. 그 다음에 평균 500g 정도의 똥을 가지고 전기를 만들면 0.5kWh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에너지를 만들어도 유기물만 소비가 되기 때문에 똥은 많은 부분이 남거든요. 이것을 가지고 퇴비를 만듭니다. 그래서 물을 아끼고 바이오 에너지가 나오고 전기가 생성되고 퇴비가 만들어지는 것을 여기 계신 분들 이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면 가치가 생기지 않습니까? 이것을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돈으로 바꾸지 않고 그 가치를 10굴이라는 것으로 만듭니다. 왜 하필이면 10굴이냐? 숫자의 과학에서 10은 가장 완벽한 숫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10굴을 정하고 이 10굴을 가지고 다른 아까 말씀드린 의미를 선택하는 가치의 기준을 정하는 겁니다. 머릿속에 두고 아, 나의 지식은 몇 굴 정도 될까? 10굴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그 다음에 아침에 먹는 밥 한 그릇은 몇 굴 정도 될까? 모든 사람이 다르고 이 가격을 통해서 소통의 질서가 생기고 경제가 형성되고 지역의 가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가치가 형성된다라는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런 화장실이 많이 생기면 좋겠지만 실제로 그런 화장실을 놓으면 10굴이 지불되겠죠. 똥본위 화폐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그런 화장실이 없더라도 이런 철학에 동의하는 사람은 모두 이 10굴을 아침에 시스템을 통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똥본위 화폐 기본소득이라고 합니다. 이 기본소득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경제활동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화장실이 실제로 없다 하더라도 동의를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10굴이라는 가치, 이것을 가지고 가격을 정하는 겁니다. 이 가격이 왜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돈이 소중하고 돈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엄청나게 많지만 새로운 질서가 하나 더 만들어진다면 우리가 안고 있는 사회적 문제, 차별의 문제, 소득의 문제를 다른 방향으로 한번 보고 다른 방향의 소통이 가능한 기호, 그죠? 저희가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빈 그릇에 그 기호인 돈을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보자 라는 것이 똥본위 화폐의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의 기준을 흔들면 우리 사회가 많은 새로운 방향을 한번, 이렇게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축구를 하더라도 패스를 받았을 때 상대방을 살짝 속이기 위해서 몸을 살짝 틀거든요. 트는 행위, 이것이 가치의 기준을 바꾸는 것이다. 저희 똥본위 화폐는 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인간적인 돈을 만드는 것이 똥본위 화폐의 기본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인간으로부터 출발했거든요. 인간이라는 것은 우리 협력한다, 함께한다라는 그 정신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기본소득과 가치의 기준을 이어졌고, 그런데 이 돈을 설계할 때 두 번째 저희가 생각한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을 만들어 보자 라는 겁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돈은 죽어야 합니다. 탄생하기도 하지만 죽어야 또 새로운 삶을, 새로운 생명을 받아서 태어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받은 돈, 그게 기본소득 똥본위 화폐든 아니면 화장실을 사용해서 쓰는 19를 받는다 하더라도, 아니면 거래를 통해서 받았다 하더라도 그 돈은 한 달 후에 사라집니다. 한 달 후에 사라지려면 하루에 7%씩 사라지게 됩니다. 이 사라지는 돈을 통해서 돈이 자본이 되는 원천적인 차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똥본위 화폐는 환금이 되지 않는다는 기본적인 약속과 동의가 있을 뿐더러 이 돈이 가장 자연스럽게 되었을 때 인간적인 본연의 가치로 되돌릴 수 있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한 달이냐? 한 달은 우리 어머니의 생명을 탄생하는 어머니의 그 숫자를 따라서 한 달을 됐고, 한 달 후면 사라지고 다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그런 어떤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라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가장 완벽한 숫자가 아까 10이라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하루에 누는 한 사람이 이런 똥을 10굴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10굴이 완벽한데 내가 자발적으로 그 돈을 남한테 나눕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스템 속에서 10굴이 받으면 3굴이 나의 동료와 나눠지죠. 지역에 있는 분들과도 나누지만 세상 어디에 있는 분들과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의 자발적인 의지로 이 완벽한 숫자, 나의 본질적인 완벽함이 깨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것을 채워주는 건 누군가요? 다른 사람은 나를 동료로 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돈이 또 저한테 나누는 거죠. 그래서 어떤 완벽함이 가지고 있는 나의 존재가 깨지는 순간 다른 사람이 그것을 보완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똥본위 화폐는 가치의 기준을 흔들고 가장 자연스럽게 인간성을 회복하고 나눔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서 만들어진 화폐라는 것입니다. 똥본위 화폐는 약 2년 정도의 기획 단계를 거쳐서 작년 11월에 플랫폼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현재 700명 정도가 가입을 해서 실행이 되고 있고요. 가맹점은 울산에 있는 구영리에 20개 정도의 가맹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칼국수도 먹을 수 있고, 물론 그분들이 모든 것을 공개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오픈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이만큼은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겠다. 똥본위 화폐를 통해서. 그러면 나는 또 다른 사람이 지식을 받을 수도 있고요. 상품을 받을 수도 있고, 혹은 지역 농산물을 나눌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누군가와 나눌 때 똥본위 화폐를 통해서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칼국수집도 있고 맥주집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피 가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손 네일하는 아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20개 정도의 가맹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는 대학로에 연극을 볼 수 있는 연극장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계천에 이렇게 산업 생태계에 약 한 400개 정도의 지금 철거가 될 위험에 있는 그런 산업 생태계의 가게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그런 상대방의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서로가 나누기 위한 저희 플랫폼에 들어와 보시면 fsm.network에 들어와 보시면 거기에 내가 어떤 일을 해줄 테니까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것들을 서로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도에 오로빌이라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여기도 약 한 120명 정도가 가맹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저희가 시작한 지가 약 한 1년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청계천이 올해 이렇게 저희들한테 가입해 주셔가지고 현재 한 몇백 명 정도가 또 이렇게 추가, 아까 700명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더 이상 되고 있고, 또 이것을 공유하는 여러분들이 자기의 것들을 내어놓는 거죠. 오퍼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다 팔고도 남을 수 있고 내일은 못 파는 빵이라든지 커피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게 여기에 내놓는 것들. 그래서 아직은 활성화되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실패할 수도 있지만 가장 인간적인 것, 가장 자연스러운 것들을 하면 그 흐름은 우리가 의식하지 않더라도 플랫폼 속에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내 돈이 다른 사람한테 가고 또 사라지고 어딘가는 탄생하고 이 과정이 서서히 흘러서 자연스럽게 이 세상 속에서 흘러가리라 저희는 믿고 그 믿음을 유지해 가면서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플랫폼이고요. 똥본위화폐 이렇게 쳐보시면 웹 베이스도 되고 앱으로도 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이게 이제 청계천에서 지역 산업 생태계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것이 전 세계의 많은 분들이 이것을 공유하고 좀 함께 하기 위해서 우선 책을 한글책, 영어책으로 나왔는데 영어책이 먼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국 출판사에서 지금 이 책이 나와서 올해 11월 달 출판돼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글책도 저희가 마지막 단계 내년 한 2월 정도에는 개마고원에서 제가 내서 많은 분들 함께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돈이 꼭 자본은 아니지 않습니까? 또 돈이 꼭 나쁜 것은 아니죠. 또 지역화폐와 같은 지역성이 가장 살아나서 이 돈이 사람을 연결하고 소통의 기호로서 혹은 언어로서, 나중에 토론하게 되겠지만 언어로서 다시 탄생하기 위해서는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가장 인간적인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돈에 대한 철학, 돈에 대한 그 본 모습을 찾아가는 그런 노력들을 사이언스 월든에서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인간이 궤도를 잃었을 때 하늘에 별을 보고 그 길을 찾듯이 저희 사이언스 월든은 어떤 소통이라는 기호를 통해서 새로운 질서와 길을 찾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